아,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내 그 교회 회원도 아니고 교인도 아닌데 <laughs> 그래도 하나님께서 많이 이뻐해 주시라 믿고 예쁘게 살려고 하고 있어요.
맞아요.
한지는 한 이제 1년, 2년, 2년 됐어요. 편하고 마음을 읽으니까 천사 같은 그런 마음이에요. 마음을 읽었어요, 제가. 그래서 이제 아, 함께 다녀도 괜찮겠다. 그죠? 많은 좋은 일을 같이 나눔으로 해서 더 즐거움이 더 많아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이제 다니게 됐는데 즐거워요. 편해요. 좋아요. 근데 좀 안타까울 때가 있지. 너무 욕심이 없잖아. 베풀기만 하잖아요. 이제 경로당의 어르신들 이제 미용봉사, 제가 미용 기술은 없지만 그래도 그 미용 기술이 있는 사람들, 그 사람들 봉사하는데 조금 편하게 하는 거 내가 그냥 뒤에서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어머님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, 그런 걸로 봉사하고 있습니다.